것도 하면 안 돼. 얽히면 죽어. 반역으로. 월산대군입니다. 왕자예요. 가을강에 낚시를 하면서 한가롭습니다. 물고기를 잡으려고 했지만 물고기가 잡히지 않아. 괜찮아. 빈 배에 달빛을 실어오면 되니까. 유유자적한 삶. 저는 밑에다가 하나 더 쓸 거예요. 유유자적한 삶. 무욕의 삶. 가을 달밤을 배경으로 욕심을 버리고 자연 속에서 유유자적하면서 살 겁니다. 가을밤에 배 띄워 풍류 즐기는 모습. 욕심을 버리고 자연 속에서 한가롭게 지내는 삶. 자연을 즐기는 무욕의 심정을 강 달빛 아래 한가롭고 유유자적한 모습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낭만적이고 탈속적이고 풍류적이고 무욕적이고 자연 속에서 유유자적한 삶을 이야기를 하죠. 가을강에 밤이 드니, 가을강에 밤이 들었습니다. 시간적 배경, 물결이 차가워요. 느낌표 꽝. 낚싯대를 들이우니 고기가 아니 무는구나. 역시 느낌표 빡. 보통 사람이라고 하면 아쉬울 만한 상황이지. 그래도 괜찮아. 앞에다가 요를 써놓을 거야. 물고기가 안 물어. 그래도 괜찮아. 왜요? 무심한, 욕심 없는. 왜 이래 오늘? 욕심 없는 달빛만 싣고 빈 배 저 오는구나. 나는 빈 배도 괜찮아. 왜? 달빛이 가득하니까. 유유자적하게 한가로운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낭만적이고 탈속적, 속세를 벗어났죠. 풍류적입니다. 달빛을 즐기면서 놀고 있으니까요. 자연 속에서 유유자적하다, 유유자적하다라는 게 한가하다 이 뜻이고요. 가을밤에 낚시하러 갔다가 물고기는 못 잡고 달빛만 싣고 빈 배로 돌아오고 있죠. 속세의 물욕을 초월하여 유유자적한 하는 삶을 살고자 합니다. 추강에 밤이 들었다. 계절 추강. 밤이 들었다. 밤. 배경을 제시하고 있다. 네. 시간적 배경만 있나? 아니요. 강이라고 하는 공간적 배경도 있죠. 달빛과 빈배는 인생의 무상함이 아니라 무욕의 삶을 나타내는 거지. 그래서 X. 밑에 거 한번 읽어보시고 다음 페이지 넘어오세요.